김형준의 두 번째 이닝. 삼 루 쪽 페어볼입니다. 라인 타고 왼쪽으로 굴러나가면서 장타가 되고 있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홍성호가 바로 선두타자 이 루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이런 어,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이 나오니까요.
음. 양찬열이 투볼에서 공략했는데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홍성호가 삼 루 돌아 홈까지 들어옵니다. 선취득점 두산의 오 번 타자 양찬열이 만들어냅니다. 아, 김태근 선수를 오늘 인터뷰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좋은 코스예요. 담장까지 굴러가기 전에 끊습니다만 이 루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. 김태근의 이 루타. 오늘 두산은 안타를 다섯 개째 때려내고 있는 장타가 많네요.
좀 눈물 흘리지 않았을까.
그렇죠. 예.
정말 감동적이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양현진 칠 번 타자의 타구도 오른쪽 깊숙이 가는데 이 타구는 충분히 태그업이 가능한 타구입니다. 이 루에 있던 김태근이 삼 루까지 들어가면서 원아웃 삼 루를 만들어줍니다.
어쨌든 두산 타자들이 공격적으로 스윙을 해주니까 좋은 타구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.
그렇죠. 일 사 삼 루. 높게 보내는데요. 자, 왼쪽 짧은 타구예요. 아, 이 타구에 홈 옵니까? 홈의 승부! 홈 높아요! 그러면서 삼 루 주자가 들어옵니다. 함창건의 홈.
요즘에 필로볼이라고 타자들이 이제 기계볼 칠 때 손 아프지 말라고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런 것도 있군요. 안익훈 선수가 선두 타자로 나와서 지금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오 회 말 엘지입니다. 그러니까 그 몸푸는
단지 이제 변화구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
음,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삼. 지금도 오른쪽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 타구 담장까지 굴러가면 일 루 주자. 자, 안익훈이 삼 루 돌아 홈까지 올 수 있습니다. 삼 루타, 삼 루타, 삼 루타가 됩니다. 김주성의 이 타점 삼 루타, 한 점을 따라붙는 엘지입니다. 지금은 일 루 쪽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함창건의 안타.
어떻게 보면 이런 볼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기회인데
음, 입고 있습니다.
강한 타구가 삼 유간을 빠져나갑니다. 일 사 후에 연속 안타. 안타는 하나 차입니다. 오우, 지금은 공이 또 뒤로 빠졌어요. 그러면서 볼넷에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. 원아웃입니다만 지금 홍건희가 올라와서 안타 두 개, 볼넷 하나로 만루의 위기를 맞게 되는데요.
어, 지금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해지네요.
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이 타구는 주자 세 명 모두 홈으로 향할 수 있는 타구. 두 명 들어왔고 일 루자는 삼 루 돌아서 멈춥니다. 이 타점 적시타 안익훈. 경기는 한 점 차.
말씀드리자마자 좋은 타구를 보여주네요. 이게 안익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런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. 어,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들이 또 강한 타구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, 주자가 있을 때 또 아니면은 또 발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장타에 대한 어, 어, 요소들이 많고요. 또 이런 모습들이 잘 나와서 지금 이 타점을 올리는 모습입니다.
오른쪽 라인 쪽에 떨어지면서 주자 두 명, 삼 루에 있던 함창건과 최원영을 불러들였고요. 심규빈은 삼 루에 멈췄어요. 이렇게 되면 안타나면 역전도 가능한 상황이 되었습니다. 투 앤 투. 삼 루 유격수가 잡습니다. 전진 수비 일 루에 아웃입니다. 두 번째 아웃 카운트. 오늘 엘지가 쉽게 이게 따라는 가는데 고비를 넘지 못하네요.
그러네요. 특히나 이 주자 삼 루에 있을 때 전진 수비를 좀 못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.
음, 여수 서초등학교 여수중을 나왔습니다. 잘 받아 때렸고요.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이 사 후에 홈의 승부. 태그 세이프. 태그 세이프. 역전 엘지 경기를 뒤집습니다. 오 대 사 엘지가 한 점을 앞서가고 있고요. 이 구도 받아쳐서 안타를 뽑아냅니다. 이 루에 있던 최영경 삼 루 돌아 홈까지, 송찬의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집중력을 발휘하는 엘지의 육 회 말 다섯 점째 득점을 합니다. 아하,
김혜성 선수한테 그때 당시 퓨처스에서
높게 뜨면서 잡힙니다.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 김혜성 선수가 유니폼 깔끔한 거 좋아하나요?
김혜성 선수는 도루를 하면 슬라이딩을 하니까 더러워지잖아요.
네. 네. 아.
뭐하러 더럽게 이 슬라이딩을 하냐 이렇게 놀렸던 <laughs> 경험이 있습니다.
<laughs> 최종 점수는 육 대 사고요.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는 엘지의 대역전 드라마였습니다. 사 대 일로 두산의 승리 가능성이 높았는데 육 회 말에 엘지가 홍건희를 상대로 해서 대거 다섯 점을 뽑아내면서 육 대 사 엘지의 승리.